Good shot.
와.
Nice.
야, 야,
오.
와, 거리 간다.
의도적인, 의도적인 히든 글로 방향.
어, 잘했다.
와.
와.
아, 이거 의도적으로 감아쳐야지.
페어웨이입니다.
와,
이
아,
잘했네.
순서입니다. 세컨 샷이에요.
good shot이야.
오, 세컨 샷 위험하네.
타겟까지 이백십칠 미터 갔어요.
야, 이 파 파이브, 파 파이브라서 이는 무조건 버디 해야 된다. 그래야 깎인다. two on 해가지고.
그죠?
야, 형님 거리 억수 많이 나갔네. 형님 제일 짧게 나갔네. 이백십육 미터. 페어웨이에.
요걸로 한 백, 백 미터 딱 감아치고.
러프입니다.
거리 잘 나왔다, 야.
네.
일님 순서입니다. 두 번째 샷하세요.
이백십육이면
근데 지금 오르막이잖아, 그죠?
가만히 못 가겠는데.
근데 뛰어야 되잖아, 근데 이거.
파 파이브인가?
안 뜨던데, 난 이거.
나이스.
어, 안 넘어간다.
더 가라.
가자. 넘어라.
Oh my God.
<laughs> 힘 빠졌다.